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새벽 2시입니다. 저는 기도를 하다가 잠이 오질 않아서 여러분께 이렇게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어머님은 이제 하늘나라에 입성을 하셨고, 오늘은 저는 장지에 가서 모든 절차를 끝내고 이제 새벽에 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는 정말 우리 어머님이 제게 물려준 신앙의 유산, 믿음의 유산을 나도 이들에게 남겨줘야 되겠다. 저희 자녀들은 지금 선교사의 길을 다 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한국 땅의 전체가 완전히 이제는 이 실패주의, 패배주의가 너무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면 특별히 주일학교는 근데 힘을 못 쓰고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고 답답해 하신 분들이 많고, 답답해도 살리고 싶어도 살리지 못하는, 그러니까 살리고 싶은 사람이 있고, 그리고 살릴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살려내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회들이 살리고 싶다. 많은 가정들이 살리고 싶다. 근데 한국 교회 지금 청년들 다 떠나가는 상황들이고 0.9%라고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다음 세대에도 거의 1%인 것 같아요, 보면. 그러니까 이게 신학교도 지금 아예 들어오지도 않고, 오늘도 신학생 그 전도사님들하고 얘기를 했는데, 야, 몇 명 응? 아휴, 좀 담이 다리고 들어오지도 않고, 신학교에 존재가 있느냐 없느냐까지 가고. 제가 요즘 들어서 이제 선교사님들 많이 만나거든요. 근데 선교사님들 가서 제가 되게 웃겼어요. 그 한 단체에 갔는데, 한 180명의 선교사들인데, 저한테 되게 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제가 중년이거든요, 벌써. <laughs> 제가 47세잖아요. 참나. 세상에, 스티븐 잡스나 저커버그나 이런 사람들 20대 때 세상을 바꾸고 그랬는데, 아니, 우리의 선진들도, 선교사님들도 20대 초반에 한국 땅에 씨를 뿌려서 이렇게 열매를 봤는데, 제가 47인데 저같이 젊은 선교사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와, 정말 저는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교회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사실상 지금 60세에서 은퇴해서 65세로 늘렸는데, 65세에서 지금 70세로 늘리고, 70세가 지금 75세로 늘리고 있거든요. 아니면 영구적으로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요. 왜냐면 사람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정말 사람도 노용하고 되고 저출산도 되고, 그리고 교회에 대한 이제 방법론을 못 찾으니까 저희는 이미 이제 약 한 40개를 임상실험을 해서 성공을 시켰고, 그리고 이제 20개가 이제 여름방학이 지나면 더 훈련을 받고, 그리고 이제 내년이 되면 이제 거의 이제 뭐 이번 연도 안에 이 상태로 가면 거의 뭐 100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도 이제 구독자가 하루에 500명씩 제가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책임감 또는 제가 가야 될 하나님 앞에 책임감도 있고, 하나님 앞에 제가 이 마지막까지 이 롱런을 하기 위해서, 왜냐면 저는 2025년 5월 1일이면 이제 한국의 다음 세대 사역을 내놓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완전히 빠지려고 하거든요. 물론 이제 세계 선교 안에 다음 세대 선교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그러나 제게 이제 뭐 여러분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알지만 권력욕이라든지 명예욕이라든지 재물에 대한 욕심은 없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저희가 하나님께서 장례를 우리 이제 천국 환송식을 끝내고 난 다음에 있는 저희 어머님이 요번에 이제 저희한테 그래도 한 이렇게 저렇게 끝내고 한 2천만 원 정도 저한테 남겨주신 것 같아요. 끝나고 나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그래서 필리핀에 우리 가서 세계선교센터를 짓는데 이 돈을 써야 되겠다 해서 다음 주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설계를 들어가야 되겠다. 물론 한 들어가는 돈이 한 4, 5억 들어갈 텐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세계선교센터에 한 40개국에서 아이들을 한 명씩, 두 명씩 데려와서 하면 80명 정도를 훈련시킬 수 있는 센터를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계선교센터를 해서 하고 약 한 400~500명이 들어가는 예배당도 지금 지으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모종물로 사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 좀 이 길 가면서 정말 이게 기쁘고 행복한데, 이게 나만 잘 되면 안 되잖아요. 저희만 잘 되면 안 되잖아요. 사실 저희가 그 교회를 도와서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일으켰던 단체고, 지금도 이 40개가 다 지역교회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홈스쿨도 지금 들어가 있고, 박진아 소장님이라든지 아예 홈스쿨로 들어가 있고, 지금 이제 대안학교들이, 큰 대안학교들이 저희한테 오히려 같이 함께하자 하면서 이제 이렇게 같이 함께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찾아보시면 저희 메인 IM선교 홈 거기에 라인에 이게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대한 거, 필리핀에 대한 거, 또 저기에 대한 거. 그래서 제가 필리핀에 다음 주에 또 들어가면 또 찍기도 하겠지만 정말 일정이 빡빡하고 하루도 못 쉬고 지금 이 일을 행하면서 전국이라는 걸 보고 또 이 교회들을 일으키고 있고 세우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좀 그러면서 좀 마음이 저는 왜 그러냐면 한국 교회가 전체 다 들고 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너무 이제 초점이 이제 이 좌우 진영으로 너무 나뉘어 있고 또 그 다음에 이 싸우느라 정신이 없고, 물론 이제 그 뭐 김용민 씨 같은 그 완전 이제 파괴, 평화나무 아니라 파괴나무 이런 사람들아, 이게 말도 안 되는 이 여기에 엮여서 저같이 이제 당하는 사람도 한둘이 아니고, 그리고 언론이래 봤자 이 언론 자체들이 정말 제가 이번에 언론 기사를 봐가면서 참 느끼는 게 뭐냐면 세우고 이러는 언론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기독교도 거의 뭐 이제 그 까고 부시고 깔아눕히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 하는 언론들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야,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담합을 해서 한 목소리를 내가지고 그냥 국가에다가 해서 기독교는 뭐 개독교로 만들어버리는. 너무 너무 속상하고 한데, 좀 감사한 거는 제가 유튜브 구독자들이 많이 늘고 있어요. 많이 늘고 있고 하루에 한 500명씩 느니까, 내가 그러면 나는 목소리를 어떻게 하면 좌우 진영으로 나눠서 또는 이 그 편향된 이렇게 폄하하는 그런, 그리고 자기의 뭐 이렇게 구독자 늘리기 위해 이걸 뭘 하는 것보다 한국 전체의 교회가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서 소망을 주고 희망이 있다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런 걸 자꾸 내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지금 현장에 되게 들어가 있거든요. 여러분 알다시피 이제 저는 계속 그 현장에 아이들을 만나고 설교를 해야 되고 그렇게 되는데, 이제 하나님 저한테 이제 치유 사역을 다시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고 많이 났습니다. 어제도 올려놨는데도 뭐 코로나 확진자뿐, 그러니까 후유증뿐만 아니라 뭐 관절염으로 아팠던 사람, 허리 아픈 사람 이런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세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여러분들 혹시 아프시면 저희 이제 같이 유튜브 보시면서 제 기도할 때 같이 기도하고 선포할 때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한국교회에 솔루션을 내고 싶었어요. 솔루션을 내고 싶었는데 2018년에 들어와서 솔루션을 내고 싶었는데 하나님 기회를 주셨더라고요. 기회를 주셨고, 지금 이제 기회를 주시는데 정말 재밌는 거는 그 사람을 검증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저는 이미 검증이 된 상태에서 지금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유튜브 구독자도 그렇고 사람이 찾아오시는 것도 그리고 뭐 다 비꼈잖아요. 반부패 경제수사대에서. 뭐 반부패 경제수사대는 이명박 대통령님, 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감옥으로 뭐 끌어갔던 그런 곳인데 제가 거기서 무혐의를 뭐 재판도 안 가고 이제 거의 그 어디입니까? 저기에서 기각을 시켜서 했는데 그 검사님이 이제 구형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정직하고 깨끗하다는 걸 아시고 또 가는 과정에서 인정을 받았고, 저는 경찰하고 검찰들한테 인정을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하고 교단에서는 교단 인준이 되고, 저희가 또 내부 안에 이제 이게 상황이 있어서 이렇게 분탕질이 많이 일어났었어요, 처음에. 근데 이제 많이 일어났는데 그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더 아름답게 선하게 바꿔주시고, 또 저희가 교단 인준도 받게 되어지고, 그 KWMA, 뭐 KWMI, KWMF까지 지금 세계적인 우리나라에 연결된 단체들이잖아요. 뭐 같이 연락 오시고, 지금 큰 교회에서도 많이 오세요. 수영로교회에서도 저희 사역을 같이 하기로 했고, 하여튼 부천에서 가장 큰 교회도 하고 있고, 우리 유만선 목사님 백석 대신에서는 오셔서 장례식도 와주시고, 이제 천국 환송식 와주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제가 지금 화환 보내신 분들을 다 일일이 열거할 수가 없는데, 아, 정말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내가 책임감은 있겠구나. 근데 이 책임감이 또 구독자가 이렇게 많이 느는 것도 저희 어머님이 상황이 이렇게 되면서 많이 늘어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 마지막 선물로 이걸 주시나 하는 생각도 있고, 아, 그래서 내가 이걸 똑바로 잘 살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저는 2025년 5월 1일이면 제가 세계 선교로 완전히 빠지고 한국에 있는 분들한테 이제 하잖아요. 그래서 아니, 당신이 뭐 대표를 내놓고 은퇴를 내놓으면 IM선교 그만두는 거야. 아니, 그만두는 건 아니고 확장성이 커지는 거죠. 왜냐하면 한국 선교가 10만 선교사를 내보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세계 선교로 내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중추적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제가 움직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이제 해야 되는 거고, 한국 선교 다음 세대 세계 선교, 저는 한다세 이걸 늘 외쳐왔던 거고, 어려운 과정 가운데 그 비전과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뭐 교회에서 내가 뭘 받아서 여기까지 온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이런 역할들, 맡겨주신 역할들 다 하나님 앞에 세워가면 좋겠고, 이번에 천국 환송식 때도 우리 어머님이 다 끝나고 나니까 저한테는 한 2천만 원 정도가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식구들한테는 천국의 빈자리를 더 채우고, 예, 빈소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나는 우리 어머님 이름으로 세계 선교센터를 짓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해서 가거든요. 그래서 동의해 주셔서 이제 갈 텐데, 이게 이제 다음 주에 가서 이제 땅을 팔려고 그래요. 땅을 파서 이제 다 이제 건물을, 예, 사놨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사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해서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꿈 이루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 많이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구독자들 많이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이걸 많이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또 다른 데 와서 많이 보셨고, 근데, 저 한국 정말 심각하거든요. 지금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하는데, 제가 그 세손 중인가 이렇게 갔는데, 저같이 젊은 선교사가, 아니, 정말, 제 중년이에요. 47입니다. 젊은 선교사가 아니에요. 사실은. 20대가 젊은 선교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마 너무 심각한데, 저희가 그 다음 세대, 다청부시 목선밤, 그래서 다음 세대, 청년 세대, 부모 세대, 시니어 세대, 다청부시, 목회자 세대, 선교사 세대, 이 비지너리라고 해서 같이 함께 이제 비즈니스와 함께 이제 나가는 그런 거를 지금 하면서 전 세대 사역을 하면서 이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잠이 안 오는 건, 이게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다. 어머님이 못한 사역 내가 다 하고, 어머님이 제게 그렇게 바라시는 믿음 물려준 거 내가 그걸 위해서 달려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독자들과 함께 나누고 또 우리 IM선교회 전체 나눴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제가 요번에 어머님 이제 천국 환송하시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전화도 와주시고 또 찾아와도 와주시고 북적북적 될 정도로 찾아와 주시고 또 화환도 제가 기억하지 못할 만큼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게 책임감이 있구나. 그리고 정말 열심히 달려야 되겠다. 한쪽으로 이렇게 치중되지 않고 정말 이걸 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골든타임이잖아요. 그래서 이 골든타임 때 똑바로 해야 되겠다, 지금. 왜냐하면 5년 안에 한국 부흥 보지 못하면 큰일 나거든요. 20만 명 목회자님들 중에 이런 80%가 10년 안에 은퇴하십니다. 그러면은 이제 4만 명 남는 건데 밑에 오질 않아요, 신학생이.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신학교도 사람 보지 못해. 교회 안에 다음 세대는 다 없어져. 청년들이 없어져. 손을 못 쓰고 있어.
어른들은 감각이 안 맞으니까, 어른 목사님들은 감각이 안 맞으니까 그 어른 세대와 계속 사역을 해. 다음 세대에게 넘겨줘야 되는데 이 30, 40대 목회자들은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서 일어나거나 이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많이 더 없는 거 있고, 그리고 이제 해봤자 뭐 교회에 대해 비판하던 이런 사람들, 평화나무 이런 사람들이 다 같이 붙어갖고 하는 뭐 조미듬, 김디모데 뭐 이런 사람들, 권지현 기자 뭐 이런 사람들이 막 폄하시켜서 뭐 하고 막 이런, 아휴, 정말 한국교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분들은 참 회개하시고, 그분들은 하여튼 김용민 씨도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세요. 하여튼 평화나무는 아닌 것 같아요. 파괴나무지. 기독교 죽이기 몰살 정책하고 있는 거지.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런 사역들을 좀 잘 나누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렇게 되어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팔을 계속 불어야 되겠다 하고, 이 사역을 하면서 정말 이게 저는 현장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시지를 들어도 이제 그 사실은 우리 다음 세대들한테 초점이 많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하면 지금 후배를 빨리 키울까, 세울까, 어떻게 하면 다음 한 명이라도 다음 세대를 세울까, 이런 그 고민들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고민도 많고 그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답은 그런 것 같아요. 추수할 것은 많대. 휘어져가지고 곡식이 있는데 추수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추수를 책임지시는 그분이 추수할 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이렇게 나와요. 예, 이제 영어로는 추수를 책임지고 있는, 그러니까 이 땅의 추수가 완전 이제 충만한 수가 차면 또 모든 민족의 복음이 전파되면 또 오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고 나아가야 되는데, 한국교회가 좀 시대에 좀 그 흐름을 놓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 정부한테 두드려 맞고 이래서 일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야, 이거는 이게 각 교회를 다녀가면서 한 교회 한 교회 세우고 있는데, 제가 52주밖에 안 되니까 52개 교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저희가 그래서 다음 세대 컨퍼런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생각하는 게, 이게 뭐 어디다 내서 이걸 제대로 모아서 토요일 날 이걸 해야 되나 고민이 많고 하는데, 제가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하는 방법들을 저희가 계속 심플하게 계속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현장 사역을 계속 하고 있고, 그러니까 유튜브 그 안에 지금 올라와 있는 것도 이렇게 보시고, 또 저희가 IM선교회 중보 기도창이 있어요. 거기 들어오시면 비번이 2046입니다. IM선교회 중보 기도창인데 비번이 2046인데 다른 건 못 올리시고 들어오시면 오시면 될 것 같고, 유튜브로 또 신청하시면 제가 웬만하면 댓글을 다 체크를 하니까요. 그렇게 하고 하니까 여러분 이제 많이 와주시고, 또 요즘 들어서 이제 구독자가 하루에 이제 많이 생기는데, 정말 제가 이 가진 영향력을 주님 위해 사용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저의 이익이나 명예욕이나 이 권력욕이나 또 재물욕이나 또 뭐 여자 문제나 돈 문제나 이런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어떤 정권을 잡으면 영향을 받으면 누가 막 된 것 같이 하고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더 겸손하게 정중도로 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만 살고 복음을 향해 뛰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너무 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그 IM선교회에 들어오셔서 자꾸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 또 같이 연합해서 이 사역을 이루어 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골든타임인 이 골든타임 5년 안에 여러분 부흥 못 보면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5년 안에 부흥 반드시 봐야 됩니다. 다음 세대 여러분 부흥 볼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고, 지금 많은 incubating 센터가 일어나는데 저희 12개가 생겼는데요. 지금 이번 연도 겨울이 되면 24개에서 많게는 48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incubating 센터로 전화 주시면 여러분들 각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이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여러분을 인도해 드릴 것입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요. 예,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